자, 안녕하십니까. 자, 김학균입니다. 자, 오늘은요, 자, 속력과 속도의 차이점, 간단한 것들 일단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특별하게 어려운 개념은 아니니까 수월하게 여러분들 비교하고 정리해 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자, 우리 물체 위치를 표현할 때는 좌표계를 이용해서 표현을 해주는데요. 자, 우리 원점, 방향, 단위 길이를 써야지 물체 위치를 정확히 기술할 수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 자, 일단 중요한 건 변위하고 이동거리의 차이점이에요. 그럼 변위하고 이동거리, 자, 좀 쉽게 얘기하자면 A라고 하는 곳에서 C라고 하는 곳까지 이제 이동한다라고 가정할게요. 그러면 자, 경로 1로 이동할 수도 있고 경로 2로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이제 A에서 B로 간 다음에 C로, 자, 이렇게 3으로 이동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실제로 자, 물체가 이동하는 길이가 있을 거잖아요. 그럼 이런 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이걸 이동거리라고 합니다. 경로에 따라서 이동거리는 다 달라질 수가 있죠. 자, 그런데 A에서부터 C까지 갈 수 있는 최단거리 또는 여러분들 우리 직선거리라고 얘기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직선거리, 최단거리로 갈 수 있는 방법은 몇 가지밖에 없어요. 한 가지밖에 없네요. 자, 그래서 A에서부터 C까지 갈 수 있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서 얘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얘를 우리가 변위라고 얘기를 합니다 라고 보시면 돼요. 변위에 해당이 되고요. 자, 변위 좀 이제 쉽게 얘기하자면, 자, 출발점에서예요. 출발점에서부터 도착점까지의 도착점까지 여러분들 최단거리 또는 우리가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직선거리입니다 라고 우리가 얘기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변위라고 하는 값은 한 가지밖에 없고요. 자, 근데 방향성이 있는 물리량은 당연히 이동거리하고 변위 중에서 변위가 방향성이 결정되어져 있죠. 그래서 변위가 벡터예요. 변위가 벡터고 이동거리는 스칼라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를 조금 여러분들 좌표상에서 좀 표현하자면, 자, 이렇게 표현해요. 자, 처음에 RI라고 하는 위치에서 RF라고 하는 위치로 물체가 이동을 했습니다. 그럼 그때 자, 우리 변위는 위치의 변화량 델타 R이라고 해서 T1에서부터 TF까지 그럼 직선거리예요. R1에서 RF까지의 직선거리에 해당되는 요 R, 우리 델타 R 값이 변위에 해당되는구나 라는 것들로 얘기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변위하고 이동거리. 근데 얘네들을 예를 들어 활용하는 부분은 어디에서 이제 활용할 거냐면 속력과 속도에서 활용할 거예요. 그러면 속력은요, 우리 이제 흔히 생활에서는 속력과 속도를 여러분들 뭔가 좀 막 이제 바꿔 쓰기도 하지만 실제로 과학에서는요, 물리에서는 속력과 속도는 여러분들 다르게 여러분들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속력이라고 하면 방향성이 없어요. 시간분의 이동거리라고 얘기해주고 속도는 방향성이 있죠. 그래서 속도분의 자 변위라고 해서 자 여기 뭐가 중요하냐면 요 변위값이 들어갑니다 라고 하는 요게 오늘 중요한 물리량에 해당되고요. 자, 변위가 벡터이기 때문에 우리는 속도도 벡터입니다 라고 얘기해 줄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어떻게 많이 표현할 거냐면 자 V는 자 T분의 S라고 하는 자 이러한 기호로 우리가 많이 표현할 거다라고 여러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좀 여러분들 체크하셔야 될 거는 우리 변위하고 이동거리가 같은 경우들이 있어요. 변위하고 이동거리가 같으려면 우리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우리 방향이 바뀌지 않는 직선 운동이 있습니다. 직선 운동을 하면 직선 운동은 우리 어떤 특징을 갖냐면 이동거리와 변위가 반드시 같은 값을 갖습니다. 네, 맞네요. 실제로 이렇게 직선으로 이동하면 이동거리도 이만큼이고 변위도 요만큼에 해당될 거잖아요. 그래서 이동거리 변위 같고, 그러면 당연히 우리 무엇도 동일합니다. 속력과 우리 속도도 동일합니다 라고 우리는 얘기를 해줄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좀 생각해보면 여러분들 이동거리하고 변위를 좀 비교하자면 이렇게 이동하면 이게 우리가 뭐라고 했었어요? 이게 이동거리입니다 라고 했죠. 그럼 크기를 비교하면 자, A점에서부터 B점까지 이동하는데 이동거리하고 변위의 크기를 비교하면 이동거리가 항상 커요. 항상 크거나 변위보다는 크거나 같고요. 속력도 그럼 마찬가지. 속력도 속도보다는 항상 크거나 같은 경우들이 있는데 같을 때는 어떤 경우밖에 없냐면 A에서부터 B까지 직선 운동을 할 때에는 이동거리 변위 동일하고 속력과 속도도 동일합니다 라고 여러분 얘기해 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단위는 뭐 미터 per sec, 센티미터 per sec, 킬로미터 per hour, 자, 이런 것들을 나타내 주니까 우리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럼 예를 한번 좀 들죠. 자, 우사인 볼트가 400m 트랙을 10바퀴 돌았다면 속력과 속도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이거 좀 하나 설정할까요? 여기다 우리 하나 뭘 좀 설정할 거냐면 100초 동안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우리 이게 트랙이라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고 오른쪽이 트랙이다 라고 이런 걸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한 바퀴를 돌았습니다. 쭉 해서 자, 한 바퀴를 돌았는데 자, 얘가 총 지금 얼마짜리 트랙인 거냐면 400m짜리 트랙이었어요. 400m. 400m짜리 트랙에 해당되고 10바퀴를 돌았답니다. 10바퀴를 지금 돌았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자, 속력은요. 속력은 자, 100초 동안에 자, 얼만큼 이동했어요? 400m짜리 10바퀴 돌았으니까 4000m 이동했죠. 그래서 4000m 해서 얘는 우리 얼마입니다? 40m/s입니다. 이렇게 여러분 얘기해 주면 돼요. 근데 속도는 이런 특징이 있네요.
10바퀴를 돌던 100바퀴를 돌던 간에 여하간 얘는 쭉 돌아서 원래 자리에 되돌아왔잖아요. 그러면 속도는 우리가 얼마입니다 라고 해야 되냐면 시간은 똑같지만 100초 동안에 우리가 얼마? 변위가 0이에요. 그래서 속도는 얼마라고 얘기하셔야 되냐면 0입니다 라고 판단해 주시면 됩니다. 자, 어렵지 않죠? 이 정도 간단하게 풀 수 있습니다. 자, 또 하나 보죠. 자, 예제 2번인데요. 자, 길이가 1m인 초침이 30초가 지나는 동안 초침 끝에 속력과 속도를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얘가 우리가 이제 초침이다, 시계라고 한번 가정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30초라고 했으니까, 자, 초침이 원래는 자, 요렇게 있었을 거잖아요. 자, 요렇게 있다가 30초, 얘가 초침이에요. 초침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럼 30초 지나면 얘는 어디 와 있을 거냐면 초침, 자, 요렇게 와 있을 거예요. 이렇게 끝에 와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 속력과 속도는 시간은 30초라고 나와져 있으니까 이동거리하고 변위만 차이 있으면 되겠네요. 우리 비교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초침 끝은 실제로 이동한 거리가 자, 이렇게 돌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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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이동한 거, 얘가 이동거리에 해당돼요. 이동거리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좀 색깔을 달리해서 우리가 표현해 보도록 할까요? 자, 변위는 출발점에서부터 도착점까지의 최단거리, 직선거리라고 했으니까 자, 이렇게 표현해 주면 얘가 우리가 무엇에 해당됩니다? 변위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초침의 길이가 1m라고 했으니까 변위는 몇 미터? 2m입니다. 라고 여러분 얘기 좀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이동거리는 우리 반바퀴 돌았죠? 그럼 2파이 r의 절반에 해당됩니다. 그럼 이동거리는 우리가 얼마입니다? 파이라고 하는 파이 미터입니다. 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2파이 r인데 r에다가 1 집어넣고요. 2로 나눠준 값에 해당되죠. 자, 그래서 자, 속력을 구하세요 라고 하면 속력을 여러분 어떻게 구해주면 돼요? 자, 시간분의 30분에 우리가 얼마? 자, 이동거리 파이라고 하는 값을 얘기해 주면 되고요. 속도를 구하세요 라고 하면 속도는 시간분의 변위니까 30분에 우리가 얼마에 해당됩니다? 2m/s 해당됩니다 라고 얘기해 주면 돼요. 그리고 이것도 이제 엄밀하게 얘기하자면 속도가 벡터라고 했잖아요. 그럼 벡터는 무엇까지 표현해 주는 게 좋다라고 했죠? 방향을 반드시 표현해 줘야 된다라고 했었죠? 그럼 방향은 어느 쪽 방향입니다? 남쪽 방향. 아, 조금 유치해요. 자, 그래서 우리 XY축 요렇게 좀 설정한다면 얘는 우리 마이너스 Y hat 방향입니다. 이렇게도 많이 표현합니다. 그래서 남쪽보다는 아무래도 마이너스 Y hat 방향이 조금 더 우리 정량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에 해당이 될 겁니다. 그래서 자, 속력과 속도의 차이점들을 예제를 통해서 여러분 비교하시고 체크해 주시면 돼요. 자, 근데 자, 그럼 기출문제도 그럼 이런 게 나왔냐? 아, 나왔어요. 우리 기출문제 하나 봅시다. 2014년도에 나왔던 기출문제예요. 피트에서 나왔던 기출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뒤에 있는 내용도 조금 섞여져 있지만 어렵지 않아요. 충분히 풀 수 있어요. 자, 중요한 거.
자, 우리 스카이다이버가 지금 여러분들 낙하했는데 P에서부터 Q까지는 등속 직선 운동을 했습니다. 라고 이 표현이 되게 중요하네요. P에서부터 Q까지 등속 직선 운동을 했고요. 그 다음에 낙하산을 펴서 이렇게 해서 PQR 지점을 따라서 점선을 따라 지금 이동했나 봐요. 그랬을 때 스카이다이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보세요. 아유, 요런 문제 5점짜리 출제됐습니다. 자, 그럼 기억 보죠. 자, P에서부터 R까지, P에서부터 R까지 이동거리보다 변위의 크기는, 여러분들 변위는 절대로 이동거리보다 클 수 없습니다. 이동거리가 변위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라고 했을 수 있죠. 그 딱 보기에도 P에서부터 Q를 지나서 R까지 변위와 이동거리를 비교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 P에서부터 Q를 지나서 R까지 실제로 스카이다이버가 이동한 거리, 이게 이동거리예요. 이동거리가 이만큼 해당되고, 변위는 뭐라고 했죠? 아유, 우리 출발점에서부터 도착점까지, 자, 요만큼 해당되는 거. 요게 우리가 변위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동거리와 변위 당연히 다른데, 이동거리가 항상 변위보다는 크거나 같습니다. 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자, 첫 번째 기역은 우리가 틀린 내용에 해당되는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보죠. 니은을 보니까 P에서부터 Q까지 다이버의 작용 R자임, 예, P에서부터 Q까지 등속 직선 운동했습니다. 등속 직선 운동하면 R자임이 얼마라는 의미에 있었어요? 0이라는 의미에 있었죠? 자, 그래서 0이라고 하는 니은은 여러분 맞는네요. 또 디귿에 P에서부터 Q까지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됩니다. 여러분들 우리 운동에너지와 위치에너지 합이 일정하게 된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려면 뭐가 없어야 돼요? 공기저항 없어야 되죠. 근데 공기저항이 있어서 지금 등속 직선 운동을 했나 봐요. 그래서 보존되지 않습니다. 라고 하니까 답은 여러분들 될 수 있는 게 우리 어떤 것만, 니은만 답을 여러분들 판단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류의 문제들이 아주 많아요. 그러면 자, 속력과 속도 기본 개념, 변위하고 이동거리 우리 기본 개념 중에 하나에 해당되니까 잘 마무리해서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오늘 속력과 속도는 간단하게 우리 정리하도록 하죠. 네.